오늘 한 사람이라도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 텐데요. 여러분이 영상에서 본 것처럼 아무도 안 된다고 하고 한 사람이 뭐 해서 뭐 되겠냐 할 때 묵묵히 자기 길을 걸은 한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우리 성령이가 읽어준 말씀 내용이 그런 거예요. 한 사람, 이 땅에 한 사람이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에게 빨리 가서 유대 이 이스라엘 땅에 거룩하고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 있는지 좀 찾아봐라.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그 한 사람을 찾아보고 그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내가 구원하겠다. 심판을 내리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잖아요. 한 사람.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정황을 바탕으로 제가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포인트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증거되고 있다 하는 거죠. 하나님 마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 숭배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유다 백성을 심판하겠다는 겁니다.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 백성을 심판하겠다는 건데, 이 심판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하나님이 한 사람이라도 의인이 있고 의로운 길로 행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그 한 사람 때문에 유다 백성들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한 사람이라도 있는지 한번 찾아봐라 하는 건데, 이 하나님의 이 마음, 이 하나님의 이런 한 사람을 찾으려고 하는 그 마음의 그 말씀의 그 이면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살리고자 하고 어떻게든지 그들의 땅에 황폐함을, 멸망을 주지 않겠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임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게 그 마음이 여기 담겨 있는 거잖아요. 멸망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레미야서의 쭉 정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이 예레미야서 29장 11절에 나오죠. 예레미야 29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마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멸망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레미야서의 내용에 쭉 반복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 주지만 사실 하나님의 참 뜻은, 속마음은 멸망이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이 멸망을 피하게 할 것인가, 이 징계를 피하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안이지 재앙이 아니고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기 위한, 그래서 완전히 멸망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이런 징계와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하고 회복시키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속마음, 하나님의 뜻, 그게 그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참뜻은 멸망이 아니다. 하나님은 구원받기 원하고 회복되기 원하고 살아나기 원한다는 거죠. 이 마음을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이 멸망되기 원하시지 않지 않고 심판받기를 원치 않으시고 구원되고 회복되고 살아나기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을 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사람을 찾아봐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예레미야에게 유대 땅, 유대 예루살렘에 가서 의로운 사람, 거룩한 사람 한 사람이 찾아봐라. 그 한 사람이 있으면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급한 거예요. 1절에 보면, 1절 한번 보겠습니다. 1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아멘. 여기 중요한 게 뭐냐? 빨리 가라, 빨리. 빨리 가서 찾아봐라. 하나님이 마음이 급해요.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되기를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빨리 가서 의인이 한 사람이라도 있는지 한번 찾아봐라. 하나님 마음이 지금 상당히 다급하고 급한 거죠. 반대로, 반면에 이 심판의 대상이 되는 유다 백성들은 오히려 그걸 모르고 깨닫지 못하니까 느긋한 거죠. 분간을 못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좀 그냥 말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이입해서 그 상황을 상상하면서 보면 하나님은 굉장히 다급하고 오히려 심판의 대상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모르기 때문에 분간을 못하는 겁니다. 마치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졸고 자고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 앞에서 죽음 앞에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기도하는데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은 오히려 잠을 자고 있는, 무뎌져 있는 모습들이죠. 오늘 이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하면 유다 민족의 임할 심판을 피해볼까? 마음이 급하고 조급한데 절박한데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가서 한 명이라도 찾아봐라. 하나님 마음이 급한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총동원주일 새생명 축제를 선포하고 이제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몇 주째 계속 전도를 이야기하고 작정하시고 구원합시다 하지만 급한 건 하나님이지 여러분 별로 급하지가 않잖아요. 교회에서 하는 거고 뭐 그냥 뭐 한 주 앞에 다가왔든 두 주 앞에 다가왔든 D7이 됐든 뭐 D1이 됐든 뭔 상관이에요. 나하고 별 상관이에요. 감이 안 오죠, 여러분. 별로 급하지가 않아요. 근데 하나님만 마음이 급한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든 한 영혼을 구원하고 한 사람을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 급해요. 빨리 가서 좀 찾아봐라. 빨리 가서 구원해라. 이번에 구원해라. 할렐루야. 찾아보라고 권면하라고 하나님만 마음이 급한 거예요. 그걸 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는 백성들은 무뎌져 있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3절 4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죠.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매랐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한다. 4절에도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한다. 돌아오기를 깨닫기는커녕 돌아오기를 싫어하고 깨닫지도 못한다. 어리석다, 비천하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 심각하고 절박한데 백성들은 전혀 감이 안 오는 겁니다. 지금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깨닫지 못하는 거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의 미래를 우리가 보장할 수 없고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인생들인데 우리에게 시간이 많이 있는 것처럼, 구원의 때가 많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만 급하지 전도해야 되는 우리 성도들도, 전도 받아야 되는 우리 세상에 있는 사람들, 우리 친척들도 전혀 급할 것이 없죠. 하나님만 조급한 거예요. 빨리 가서 찾아봐라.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하나님은 지금 한 명이라도 찾아봐라. 빨리 가서 찾아봐라. 지금 그렇게 급한데 우리도 안 급하고 전도 대상자들도 안 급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마르게 되는 꽃과 같고 풀잎 끝에 맺힌 이슬처럼 금세 사라질 수밖에 없는 인생. 언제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올지 모르는 인생 아닙니까? 다음에 하면 되지 뭐, 언젠가는 오겠지. 그렇게 느긋하게 있어야 되는 인생들이 아니잖아요. 어제 우리가 동부연회, 그래서 우리 강원도 지역에 있는 감리교회 성도들이 거의 다 모이는 그런 그 대상으로 하는 동부연회 평신도 체육대회가 평창에서 있었습니다. 평창. 저도 어제 가서 감리사로서 또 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리고 족구도 하고 얼마나 공을 머리로 많이 받았는지 지금 머리가 띵한데 어지러워요 지금도. 근데 그 체육대회 마지막 순서가 폐예배인데요. 폐예배 때 설교하신 분이 평창 지방의 감리사님이에요. 그 지역에서 했기 때문에 그 지역을 대표하는 감리사님이 이제 설교를, 마지막 폐회 설교를 했는데, 그분이 이제 어떤 분이냐면 지난 4월 연회 때 저랑 같이 이제 감리사가 됐잖아요. 그때 같이 인사를 나누고 있는데 제가 기억하는 거는 그분이 저하고 연배가 비슷해요. 딱 봐도 그냥 비슷해. 대부분 저보다 이렇게 나이가들이 많은데 감리사들은 저하고 연배가 비슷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눈여겨봤고 같이 좀 이렇게 그랬던 분인데, 4월 달에 그렇게 만난 이후에 5월 달에, 지난 5월 달에 만났는데 한 달 동안에 놀라운 일이 있었더라고요. 보니까 얼굴이 반쪽이 됐어요. 10kg 이상이 빠졌더라고요. 좀 아팠대요. 나는 몸살이 좀 났었나 보다 그랬어요. 근데 들어보니까 연애가 끝난 이후에 갑자기 건강검진에서 암 선고를 받은 거예요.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예상치도 못했는데 암 선고를 받아가지고 그 암과 한 달 동안 씨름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저기 분주하게 다니며 검사도 받고 치료도 받고 수술까지 하고, 그래도 은혜 가운데 모든 게 은혜 가운데 잘 맞춰져서 또 초기여서 수술이 잘 되고 또 항암도 하지 않아도 되는 정도가 돼서 치료가 잘 맞춰서 만나게 된 거예요. 한 달 사이에 엄청난 일들이 있었던 거죠. 그분이 하는 말이에요. 암 선고를 받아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 느낌을 알지 못한다는 거죠. 여기도 그런 분이 들어 계시겠죠. 근데 암 선고를 받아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은, 그걸 받아보지 않은 사람은 그걸 모르죠.
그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암 선고를 받기 전과 이후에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제 인생은 암 선고 받기 전 인생과 후 인생으로 나뉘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그런 인생의 전환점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잘 회복돼서 그래도 어제 마지막 폐회 설교를 힘차게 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빨리 나오려고 나와가서 밖에서 마이크로 들었지만, 여러분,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마귀들이, 사단이 회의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독교인들을 다 멸절시킬까 모여서 회의하는데 어떤 젊은 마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다 죽여버립시다. 그냥 다. 그러니까 이제 경험이 많은 마귀, 연로한 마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다 죽여봤는데 기독교인들은 죽이면 죽일수록 이 순교의 피가 흘러가지고 더 기독교인들이 많아지는 역사가 있더라. 희한하다. 죽이는 거 안 된다. 그 사람들은 죽이면 순교였다 그러고 순교한 이후에는 더 놀랍게 기독교가 퍼지게 되더라. 그러면 아예 감옥에 다 가둬버립시다. 감옥에 가두면 감옥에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난리를 피워가지고 더 막 영성이 충만해지고 더 그냥 열심히 해서 그것도 안 되더라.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봤는데 마땅치 않는 거예요. 결국은 연로한 아주 경험이 많은 마귀가 마지막 결론을 냅니다. 그냥 다 하도록 내버두자. 열심히 교회 다니고 잘 믿고 기도하고 성경 읽게 하고 전도하게 하고 다 하게 하자. 그런데 마지막 이렇게 한마디. 다음에 하게 하자. 다음에. 내일 하자. 내일. 다음에 하자. 그렇게 옆에서 꼬셔라. 속삭여라. 그래서 지금도 마귀는, 사단은 우리 옆에서 속삭이는 거예요. 다음에 해라. 내년에 해라. 오늘만 날이냐, 많고 많은 날 중에 다음에 하면 되지. 뭐 성적전도 오늘 못하면 내일 하면 되고 올해 못하면 내년에 하면 되지. 언젠가 오겠지 뭐까 이거. 마귀는 자꾸 옆에서 우리 그렇게 속삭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은 우리의 시간, 다음은 우리의 시간이 아니에요. 오늘이 우리의 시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해야 되는 거예요. 이번이 기회예요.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고 지금이 바로 구원의 때예요. 다음은 나의 시간이 아니에요. 마귀의 시간이에요. 오늘도 사단은 우리의 귀에 속삭이는, 다음에 해라, 다음에. 나이가 더 들면 해라. 은퇴하면 해라. 뭐가 끝나고 나면 해라. 애 다 키우고 나면 하고 좀 안정이 되고 나면 해라. 언제? 그러다가 세월 다 가지. 내일 우리의 시간입니까? 사단은 그렇게 속삭이는 거죠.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때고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다음 주로 다가왔어요. 지금 있는 자리에서 지금 순종하시고 지금 전하시고 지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급한데, 하나님은 절박한데 우리는 지금 너무 느긋한다는 거죠. 오늘 또 하나 이 본문의 정황을 통해 제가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 하나는 뭐냐? 한 사람의 가능성이, 한 사람의 능력, 한 사람의 힘, 한 사람의 영향력, 이게 얼마나 큰가? 따라합시다. 한 사람만 잘 믿어도 세상은 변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할렐루야. 다시 한번 크게 따라할까요? 나라도 잘하자. 할렐루야. 자꾸 사단은 마귀는 우리를 향해서 이야기하면 다 그런데 뭐 남들도 다 안 하는데 뭐 사람이 부족한데 뭐 나 혼자 뭐 잘한다고 되냐? 사람이 없는데, 사람이 많아야지, 더 있어야지, 나 혼자 뭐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속삭이는 거죠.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혼자라도 한 명이라도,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한 명이라도 찾아봐라. 한 명이라도. 여기 하나님 마음속에 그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 한 명을 통해서 쓰러져가고 황폐해져가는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다는 희망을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근데 한 명만 껴있으면 그 한 명을 통해 살리겠다는 거예요. 그 한 명이 씨가 되고, 그 한 명이 불씨가 되고, 그 한 명이 시작이 돼서 그 한 명을 통해 세상을 구원하겠다는 거잖아요. 한 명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한 명만 있으면 족하다. 근데 우리는 자꾸 숫자를 가지고 너무 핑계하잖아요. 하나님, 우리 숫자가 너무 없어요. 우리 속회 인원이 너무 없어요. 선교의 인원이 너무 없어요. 우리 교회는 인원이 너무 작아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에요. 한 명만 있어도 되는데 뭘 자꾸 숫자 가지고 그러냐. 우리의 계산하고 하나님의 계산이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꾸 거꾸로 얘기하세요. 우리는 많은 숫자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작은 숫자 한 명, 300 용사 한 명만 잘 믿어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숫자를 가지고 핑계해. 무리가 아니라 제자가 필요한 거예요. 자꾸 핑계하는 거죠. 이 핑계 저 핑계.
예수님의 말씀 중에 비유 중에 그런 말씀이 나오죠. 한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근데 사람들마다 다 핑계합니다. 내가 밭을 사가지고 밭을 좀 마지막 계약을 하러 가야 된다. 또 어떤 사람은 소가 새끼를 낳아서 새끼를 돌보러 가야 되고 소 훈련을 시키러 가야 된다. 또 이 핑계 저 핑계 모두가 핑계됩니다. 그래서 주인이 그 사람들은 나중에 들어오지 못할 거다. 거리에 나가서 강건해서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말씀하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다니는 사람들의 핑계, 안 다니는 사람은 안 다니는 사람들의 핑계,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향해 바라보고 이야기하십니다. 한 사람 제대로 믿는 사람을 찾으시는 거죠. 사람이 적어서가 아니라 제대로 믿는 한 사람을 찾고 있는 것이 오늘 하나님 나라에 너무 많아서 문제. 그래서 기드온의 300용사 보세요. 사사기에서 보면 하나님이 아말렉 군대와 싸우기 위해서 전쟁을 할 때 하나님이 군사를 모읍니다. 기드온을 통해서 13만 5천 명과 전쟁을 해야 되는데 처음에 모인 전쟁하고 나온 남자가 3만 2천 명이 모였습니다. 13만 5천 명 대 3만 2천 명이 싸우려면 3만 2천 명이 많은 숫자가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거기서 3만 2천 명을 너무 많다 그리고 추립니다. 두려워 떠는 사람들, 전쟁에 나가는 마음부터 벌써 잘 못 먹고 있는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다 집에 돌려보내라. 집에 가라 그래라. 저도 한번 그래보고 싶어요. 오늘 예배 드리는 사람 중에 딴 생각하고 있는 사람 집에 가세요, 빨리. 그렇게 예배 드리려면 빨리 집에 가세요. 그렇다고 또 좀 마음, 아이씨, 빨리 가버려. 그럴까 봐 말을 못 하잖아요, 제가. 지금 이 성경의 뉘앙스는 사사기는 그런 거예요. 하나님, 우리 교회 사람이 좀 부족합니다. 사람을 채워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 천만의 말씀. 너무 많다. 줄여라, 줄여. 지금도 너무 많아. 더 줄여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하나님, 우리 예배당 더 빈자리를 채워야 되는데 하나님 더 불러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했냐? 지금도 많아. 집에 돌려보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 우리의 생각이 틀린 거죠. 한 사람, 우리는 많아야 뭐가 될 거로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한 사람, 제대로 믿는 한 사람, 거룩하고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한 한 사람. 우리 초대교회, 한국 초대교회 전체 인구의 1%도 안 되는 기독교인이지만 그 기독교인들은 영향력이 있었어요.
거기에 비하면 오늘은 기독교인은 수는 많아졌는데 영향이 줄어진 거죠. 이 핑계 저 핑계. 최근에 김형석 교수님, 연세대 교수기도 하고 명예교수기도 하고, 이 99세의 나이, 100세가 이제 다 된 나이인데, 이분이 100년을 살아보니 이런 책을 냈. 100년을 살아보니. 100년을 살아보니까 이런 교훈들이 있더라 하고, 이제 100세를 산 사람으로서 나름대로의 그 교훈들을 책으로 내서 많은 인기를 베스트셀러로 이렇게, 저도 책을 사보지는 않았지만 그 책에서 이분이 인생의 황금기가 언제냐? 황금기가 20대도 아니고 30대도 아니고 아이러니하게도 60세부터 75세가 돌아보니까 황금기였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 인생의 황금기는 최고의 피크는 뭐 30대, 40대, 50대가 아니라 60에서 75세까지가 최고 피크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60세부터 75세가 되는 분은 지금이 최고 피크. 할렐루야. 그리고 나는 그것도 지났어. 그러면 이제 조금 지났을 뿐이야. 할렐루야. 그럼 75 지나서 좀 80이 됐으면 이제 조금 황금기에 조금 지났을 뿐이에요. 그 밑에는 뭐 아직도 멀었어. 그냥 황금기 아직도 안 되었어요. 나이가 많아서 안 돼, 작아서 안 돼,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다 핑계. 집에 뭐 하러 가야 됩니다. 밭을 샀습니다. 집을 샀습니다. 아파트 당첨이 돼서 청소하러 가야 됩니다. 애가 어떻고, 하나님만 마음이 급한 거죠 지금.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생각이 다른 거죠. 관점이 다르죠. 하나님은 숫자가 아니라 한 사람, 제대로 믿는 한 사람이잖아요. 자꾸 남 핑계 대지 말고. 숫자도 그렇지만 여러분, 결론은 뭐예요? 내 한 사람이 잘하면 되는 거예요. 아유, 우리 교회는 아유 열심히 믿는 사람이 없어. 남 얘기하지 말고 자기 나만 잘하면 돼. 아, 우리 교회는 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뭐 어때? 우리 교회는 목사님이야. 목사님이 문제야.
그런 사람들이 하는 말 있죠. 너나 잘하세요. 나만 잘하면 돼. 할렐루야. 한 사람만 잘해도 된다는 거예요. 핑계하고 다른 사람을 핑계하지만 나만 잘하면 돼. 내가 잘해야 되겠구나. 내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거꾸로 얘기하면 뭐예요? 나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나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안 하시는 분 동의 안 하시는 거예요? 내가 잘하면 돼. 남 얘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논리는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의 이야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다 남 핑계 대고 뭐 해서 안 되고 뭐 해서 안 되고 숫자를 얘기하고 그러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작은 자 하나를 통해서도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만 있어도, 그래서 천국은 겨자씨와 같은 거예요. 작은 믿음 하나, 그 믿음 하나가 영향력을 끼쳐서 그 겨자씨가 자라서 나무가 되고 숲을 이루고 민족을 이루고 열방을 이루는 거예요. 작은 씨 하나, 믿는 사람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통해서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어린아이일지라도, 오늘 우리가 세대 통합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우리가 성경을 몽독했던 그 한 어린이 한 영혼이라도 믿음 안에 바로 선다면 세상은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깨어있다면, 작은 자 하나. 그래서 성경은 작은 자, 미련한 자를 당해서 지혜롭다고 하는 자를 부끄럽게 하고, 약하다고 하는 사람들을 강하다고 하는 사람을 부끄럽게 하고, 작다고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많다고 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한다는 거죠. 세상의 가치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은 다른 가치로 우리에게 깨우치고 있는 거잖아요. 너희가 나가서 한 사람이라도 찾아봐라, 한 사람이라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바로 내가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핑계하지 말고, 주변을 핑계하지 말고, 내가 변하면 가정이, 교회가, 나라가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진리는 자꾸 나 다른 걸 바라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잘하면 돼요. 내가 바로 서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꾸 남 핑계는 그 사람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시고 자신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숙이시고 하나님이 찾고 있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게 해 주옵소서. 겸손하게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 말씀들, 하나는 한 사람의 그 소중함, 어떻게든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원하는 그 하나님의 절박함, 그 하나님의 간절함, 그 하나님의 사랑, 그걸 오늘 우리 이걸 통해 느낄 수 있는 거죠.
지금도 내일로 미룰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지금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에, 다음이 아니라 오늘 이번에 우리는 하나님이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그 한 영혼을 위해서 종종걸음을 뛰고 절박한 마음으로 영혼을 구원하고 저들에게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한 영혼도 멸망을 원치 않으시는, 지금도 하나님은 급하시고 조급하시고 종종걸음을 뛰는데 우리만 느긋한 거죠. 또 하나는 한 명의 작은 것의 소중함이고 영향력이죠. 어린아이 한 명이라도 제대로 서 있다면 그 영혼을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나 한 사람, 내가 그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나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사람이 작아요, 사람이 없어요 핑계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그 한 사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순종하며 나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평신도 주일입니다. 하나님, 그 어느 것보다 나 한 사람이, 집사 한 사람이, 심지어는 어린아이 한 사람이 끼어있다면 그 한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목회자가 중심이 아니라 또 직분이 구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든지 껴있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고 놀라운 역사를 이룰 줄로 믿습니다. 나는 집사기 때문에 목사님이 하겠지, 나는 어린이기 때문에, 나는 노년이기 때문에 핑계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내가 먼저 깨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한 사람 평신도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춘일교회가 온 성도들이 깨어서 하나 되어서 능동적으로 주를 섬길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